코인이 이번에 역대급 청산이에요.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보다 한 10배는 더 크게 청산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뭐 200억이나 300억 자산가들도 다 청산돼서 영원된 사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막 소셜 미디어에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그 처음에 300억짜리가 200억 손실 받다가 이제 빵원으로 청산, 이제 기자회견 하면서 빵원이 됐는데, 이게 고래 물량이 대량 숏 포지션이 설정된 게 나왔는데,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발표 직전에 그 트럼프가 나와서 이제 중국에 대해서 관세로 까기 직전에 엄청난 숏 포지션이 만들어졌대요. 그래서 요게 이제 트럼프 일가가 이걸로 돈을 엄청 벌었다라는 소문이 지금 그러니까 지라시로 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음모론이죠. 음모론으로 돌고 있는데, 어쨌든 간에 그런 내용들이 나왔다라는 거는 항상 큰 청산 이후에는 큰 상승으로 레버리지로 두 번 해먹거든요. 원래 이제 숏으로 크게 먹으면 그 다음에 롱을 해가지고 크게 두 개 해먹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엔 코인을 상승을 하는 게 지수를 땡기는 방향으로도 음모론적으로 본다면